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오늘 새벽에 정말 긴급으로 나온 모집 공고입니다. 늘 언급해 드렸듯이 서울에서 갑작스런 무순위 줍줍 공고가 뜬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물량들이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초기 분양가 그대로 나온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얘기죠. 삼, 사 년 전 분양가로 나온다고 생각해보면 그것도 서울 신축이 이 정도 시간적인 갭을 가지게 되면 작년 이천이십이 년 부동산 하락장을 제외하곤 그냥 거의 하이패스에 가까운 전혀 장애물이 없는 시세 견인력에선 무사 통과죠. 그러니 삼 년간의 시세 상승세를 그대로 농축하고 있는 단지는 당첨과 동시에 그 시세 갭을 그대로 아파트 거실에 깔고 갈 수 있는 엄청난 잠재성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새벽 기습적으로 모집 공고를 낸 곳도 마찬가지죠. 서울에서 대장단지 반열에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규모도 천 세대가 넘어가고요. 주변 교통환경은 상당히 많은 라인들이 걸쳐 있어서 동대문 쪽 아파트들이 엄청난 부동산 조정기를 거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다시 살아나는 움직임을 분명히 보이고 있고요. 이런 분위기는 그대로 주변 대장단지들이 작년과는 다른 양상을 보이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기습적으로 나오는 공고를 통해서 조금씩 풀어놓는 무순위 청약, 자격 요건만 구비하신다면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단지가 될 수 있겠죠. 바로 오늘 새벽에 나온 브랜드도 요즘 거의 최고의 선호도를 가진 곳이죠. 래미안 간판을 달은 래미안 엘리니티입니다. 계약 취소분으로 무순위 줍줍 청약이 나오게 됐는데요. 서울에서 정말 보기 드문 물량 아닙니까? 근데 최근 입주를 앞두고 있거나 입주를 진행하고 있는 단지들 중에 부적격 혹은 자금 조달 문제로 최종적으로 당첨된 아파트를 포기하는 사례가 부쩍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당사자 입장에선 피눈물 나는 일인데 상대적으로 이런 기회를 노리는 입장에선 정말 보기 드문 물량이라 할 수 있겠죠. 그만큼 작년 한 해 동안 누적된 부동산 위기 한파가 그대로 개인 자금 부분에서도 엄청난 압력으로 작용을 하게 된 거고요. 이 정도 컨디션이면 끝까지 버텨서 가져갈 만도 한데 이게 진짜로 감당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다 내려놓고 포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래미안 엘리니티 단지 규모 어떻게 될까요? 동대문에서 신축 아파트로서 규모가 은근히 있는 곳입니다. 최고층 이십일 층 열여섯 개 동 천사십팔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은근히 규모 면에서 볼륨이 있는 아파트라 할 수 있죠. 이 정도 규모면 서울에선 충분히 사이즈로 볼 때 확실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아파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래미안 엘리니티는 그러니까 삼 년 전 이천이십 년 유월에 일반 분양을 마쳤고요. 그리고 작년 부동산 조정기가 극에 달했을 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입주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특이한 건 입주가 시작된 지 거의 일 년여 만에 무순위 물량이 나온 거죠. 그만큼 끝까지 가져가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으로 보이죠. 여기는 일단 규모도 참하려니와 동시에 교통환경이 끝판왕이라 볼 수 있을 정도로 컨디션이 아주 좋은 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 호선 신설동역, 그리고 이 호선 신설동역, 게다가 우이신설선까지. 그러니까 하나의 역이 세 개의 라인으로 물려있는 교통환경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역세 환경이 오백 미터 앞에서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역을 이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면은 거의 극강이라 보시면 되겠죠. 특히 이 호선 라인이 동대문을 지난다는 건 그만큼 강남 접근성을 확장할 수 있는 라인이 될 수 있어서 상당히 단지 경쟁력을 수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교통 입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라인이 걸쳐 있습니다. 바로 육 호선 안암역, 고대 쪽 인프라를 모아주고 있는 역세죠. 안암역도 팔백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이렇게 한눈으로 쓱 봐도 단지에서 이용할 수 있는 라인이 일 호선, 이 호선, 육 호선, 우이신설선입니다. 전체 네 개의 라인을 깔고 있는 아파트를 할 수 있죠. 주변 호재로는 청량리 역세권 개발, 동북선 호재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 정도면 뭐 거의 무순위로 나와도 끝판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변 학군을 살펴봐도 단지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서울 종암초등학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단 고대 쪽도 가까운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주변 학군은 모래알처럼 쫙 깔려있는 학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도 아주 촘촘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편이고요. 동대문 쪽, 특히 용두동 쪽은 구시가적인 느낌도 강해서 신축이 들어서면서 전혀 인프라의 불편을 느낄 수 없는 탄탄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용두동 쪽 분위기가 조금은 날아다니는 느낌이 들죠. 근데 래미안 엘리니티 쪽은 상당히 단지 내 숲세를 잘 갖고 나서 상당히 정돈된 느낌이 드는 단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무순위로 나온 물량 어떻게 될까요? 일단 평형이 상당히 만족스럽죠. 칠사 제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 서울에서 역세권의 삼십 평대 아파트라면 그 경쟁력은 계속해서 높아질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두 세대가 이번에 계약 취소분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공급가액 어느 정도 될까요? 칠사비 백십이 동 구백이 호는 팔억 이천 선, 그리고 백십삼 동 삼백삼 호는 팔억대로 나왔습니다. 현재 서울 분양가로 치면 오구 제곱에 해당되는 분양가로 볼 수 있죠. 이렇게 지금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나오게 된 건 바로 삼 년 전 분양가로 내놨기 때문입니다. 자체 셀프 시세를 들여다보면 칠사비 호가가 십이억 정도 선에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일단 당첨만 된다면 사억 정도의 시세 갭이 발생하게 되고요. 상당히 조건이 좋은 편이죠. 분양대금 스케줄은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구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계약금 팔천 정도 해결을 해놓고 여기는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세를 줄 수 있는 단지죠. 대체로 육, 칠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전세가가 야금야금 올라가는 추세죠. 두 달 안에 세입자를 구해야 하는 부담은 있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해볼 만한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입주 시에 보증금을 활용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선까지 대출도 가능할 수 있어서 자금 활용도가 높을 수 있겠습니다. 평면은 칠사비가 타워형 구조를 이루고 있네요. 그렇다면 청약 자격 어떻게 될까요? 계약 취소 주택이라 서울 당해 거주자만 해당이 되겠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 가능합니다. 기간 추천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 조건 되신다면 조금 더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추첨제입니다. 규제사항은 전매 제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실거주 의무는 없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오월 삼십일 딱 하루만 접수를 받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오늘 새벽에 긴급으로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서울에서 나온 어찌 보면 무순위 줍줍 끝판왕이 되겠죠. 일단 자금 팔천만 있으면 십이억 아파트를 가져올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